그냥 회사 사업 공부 같은 거 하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뭐 이런 거 공부하고 처음에는 토익부터 했던 것 같아요. 하반기 채용 기준으로 2월이나 아니면은 7월, 8월, 7월, 6월 이쯤에 이제 공지가 올라와요.
이게 또 곤란할 수 있는 질문이니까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고, 취준생들의 고민을 타파하는 취뽀 가보자고!
취뽀 가보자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MC 이연수.
김예경입니다.
네, 지난 1부에서는 올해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취직하신 선배님을 모시고 대학 생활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만약에 아직 안 보셨다면은 여기 오른쪽 상단에 있는 영상 바로 클릭해서 보고 오시면 이번 2부 보기에 더 편안하지 않으실까 기대가 됩니다.
네, 저번 시간에는 정말 어디에서도 듣기 힘든 무려 올해 취직하신 직장인 새내기 선배님의 따끈따끈한 대학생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네, 이번 2부에서는 모두가 궁금해하실 본격적인 취준 꿀팁들에 대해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취준에 관해서 궁금한 점을 미리 질문 몇 가지를 준비해 왔는데 먼저 첫 번째 질문인데요. 취준 기간이 어느 정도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인턴을 했었어가지고 인턴 준비를 한 학기 정도 했었고요.
네.
이제 그게 되고 나서는 또 이제 그 인턴 끝나고 나서 채용 전환 면접 준비를 또 한 두 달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한두 달 정도? 그러니까 학교 다니면서 했으니까 좀 길게 했었죠.
그러면 취준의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예를 들면은 하루에 뭐 언제 일어나서 얼마 동안 공부를 하고 아니면 또 얼마 동안 취준에 시간을 투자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학기 중에 했으니까 이제 수업이 있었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비대면 등하교 시간이 없으니까 시간이 좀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수업 듣고 뭐 이제 틈틈이 그냥 회사 사업 공부 같은 거 하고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뭐 이런 거 공부하고 이제 학교 끝나는 시간 이제 오후나 이제 저녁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인적성 검사 준비를 하거나 어학 공부를 좀 했었죠.
그 취준을 위해 어학이나 자격증 같은 걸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물론 구체적인 점수는 공개가 어려울 것 같고요. 근데 대기업을 목표로 하는 취준생이나 또 아니면 당시 선배님 주변에 취준생분들이 어떤 걸 준비하셨었는지 궁금합니다. 저희 이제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작이 반인데 첫발을 어떻게 디뎌야 할지 모르겠어요.
네.
음.
어떤 걸 준비해야 될지.
사실 처음에는 토익부터 했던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저는 이제 군대 있을 때 할 게 없어서 토익 공부를 먼저 했었는데
군대에서부터 <laughs>
네,
할 게 없어서.
할 게 없어서.
네, 일단 뭐 영어가 제일 중요하니까 어딜 가나 사실 다른 언어를 할 줄 모르고요, 아예.
네.
네. 그래서 토익 공부를 이제 단어 위주로 좀 했었어요. 이제 틈틈이 단어 외우고 단어만 외우니까 일단 좀 성적이 많이 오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목표했던 거 봐서 이제 토익 공부는 그렇게 했고 본격적으로 취업할 때는 이제 토익 speaking이나 오픽 speaking 시험 같은 거를 준비를 했었어요. 이제 아무래도 말을 하고 이제 들어야 되니까 미드를 많이 봤었어요.
네.
이게 어디까지 <laughs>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네.
삼성에 입사하셨을 때 누릴 수 있는 혜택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너무 궁금해요, 저.
아니 사실 계열사마다 많이 다를 거예요.
네.
그래갖고 저도 다는 모르는데 일단 저희 회사만 말씀드리면은 핸드폰 싸게 살 수 있고 당연히 삼성폰이지만 진짜 엄청 싸게 살 수 있어요.
음,
막 최신폰 같은 거 미리 살 수도 있고
그리고 회사 내 병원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갖고 저도 한번 갔었고 약국도 있고 회사 내 빨래 세탁소가 있어가지고 맡기면 이제 막 기숙사 배달도 해주고 그런 것도 있고 회사 내 투썸 플레이스가 있는데 그게 또 임직원 30% 할인이 돼요. 그래가지고 막 텀블러나 뭐 차 뭐 이런 거 다 돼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삼시세끼 밥 나오고 공짜로 밥 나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그쵸, 그쵸.
근데 계열사마다 돈을 내는 데도 있어요. 근데 저희 회사는 일단 무료로 삼시세끼 다 주고, 아 또 유연근무제 이게 좀 되게 히트인데 저희 회사가 유연근무제가 있거든요.
아, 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정해진 시간만 채우면은 출퇴근 시간을 제 맘대로 할 수가 있어요.
혹시 다 삼성폰을 쓰?
혹시 학점이 어떻게 되시는지 저는 살짝 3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아, 저도 막 구체적인 거는 말씀을 못 드리는데
혹시나
네. 첫째 자리까지만. 소수점 첫 번째.
대략 비슷할 거예요, 아마.
네.
소수짜리는 안 될 것 같고요.
아, 안 돼요.
네.
갑자기.
근데 그냥 뭐 그렇게 특출나게 높지도 않고 그냥 낮지도 않, 그냥 적당, 네, 그냥 평범하다.
네. 적당하게.
무난하게.
네, 평범하다.
네, 평범하다.
네.
그쵸. 이게 또 곤란할 수 있는 질문이니까 여기서 넘어가도록 하고, 네, 다음으로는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회사에 다니고 계신데 이 회사를 기준으로 전체적인 채용 과정이 어떻게 진행됐었는지 궁금합니다.
아, 하반기 채용 기준으로 2월이나 아니면은 7월, 8월, 7월, 6월 이쯤에 이제 공지가 올라와요. 회사 사이트 홈페이지에도 올라오고 뭐 공지로 이렇게 포스터가 돌아다니는데 그럼 이제 그때 이제 서류를 작성을 해서 내는 거죠. 뭐 자기소개서랑 뭐 이런 걸 삼성 커리어스 홈페이지에 이제 제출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게 붙으면 이제 인적성 검사를 봐요. GSAT, GSA, GSAT이라고 하는데 그걸 보고 나면은 이제 면접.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취준의 본격적인 시작이 어떻게 보면 자기소개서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학 생활에서 나는 이런 이런 활동을 했었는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자기소개서에 녹여내셨는지 저는 궁금합니다.
아, 좀 쳐낼 건 쳐내고 좀 이 나라는 사람의 스토리를 적당하게 넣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사실 활동이 별로 없다고 생각하셔요, 보통 다들.
네네.
최대한 한 거를 다 쓰려고 한단 말이에요. 뭔가 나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이것도 했고 다 쓰려고 하는데 사실 그러다 보면은 너무 약간 나열형이 되고.
네. 너무 여러 개를 막 다 적으려고 하기보다는 한 가지 활동이라도 좀 느낀 점이 있는 것을 깊이 있게 작성하는 게 좋다고 보면 될까요?
그쵸. 사실 근데 한 가지 활동이 많이 부족하긴 할 텐데 왜냐면 문항이 한 네다섯 개 됐던 것 같아서 세네 개인가?
한 대, 두세 개? 네. 네네.
뭐 아무튼 근데 그래도 어쨌든 활동을 위주로 쓰지 말고 뭔가 이 나라는 사람을 나는 이런 사람인데 나는 이런 걸 하려고 뭐 이런 활동을 했다.
음, 아, 음,
또 이런 활동도 했었는데 뭐 여기서 이런 걸 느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선배님 말씀을 들어보면은 양보단 질이다.
그쵸.
그렇죠. 양보다 질이라는 게 아마도 자소서를 쓰시는 팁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죄송해요.
네, 그리고 또 되게 주관적이면서도 어려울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선배님께서 생각하실 때 뽑히신 이유가 뭐인 것 같으신지, 그러니까 결정적인 나의 매력은 이거였다 딱 하는 거.
서류만 생각을 해보면은
네.
솔직하게 썼거든요. 그래서 그 회사를 가고 싶은 이유, 내가 그 좀 약간 자기도 아직 모를 수도 있는 내 무의식에 있는 그런 이유를 찾아내려고 노력을 좀 했다.
자아를 성찰하는 시간일 수도 있겠네요.
아, 그쵸.
그쵸.
그래갖고
네.
자아성찰.
그래서 자소서 쓸 때 막 한강 가갖고 막 이렇게 멍 때리고 막 그랬었어요. 막.
난 누구인가?
오.
<laughs> 나는 왜 여기서 이러고 있는가?
<laughs> 그쵸, 그쵸.
그럼 또 면접 과정도 중요하잖아요. 입사하는데. 그럼 면접 과정에도 이 얘기가 똑같이 적용될까요? 솔직하게 임하셨어요?
그쵸. 그쵸. 솔직하게 좀 많이 말하려고 노력을 했었고, 사실 면접 준비할 때도 이렇게 친구들끼리 스터디를 만들어서 이렇게 서로 막 질문하고 그랬었거든요.
할 게 없어서.
네, 일단
취준 과정과 채용 과정을 통틀어서 이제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분들에게 꼭 이것만큼은 꼭 하세요. 그리고 이건 하지 마세요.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꼭 하세요. 꼭 해야 되는 거. 생각을 해놨었는데 까먹었어요. 일단 제일 쉽고 편한 거는 학점 챙기는 거. 학점 챙기는 거 제일 무난하고 어딜 가나 쓸 수 있고 어딜 가나 자랑할 수 있는, 전 자랑 못했지만 누군가에겐 자랑할 수 있는 학점이잖아요. 취준을 하기 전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활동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 길에 대한, 그러니까 길의 방향을 정하는 걸 좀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막 급하게 막 이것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고 막 1학년 때부터 막 스펙 쌓고 막 이렇게 하기보다 왜 이걸 하는 게 좋을까? 내 인생에? 하지 말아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는 좀 현실적으로 와서 이게 취준을 하다 보면 회사끼리 이제 일정이 겹칠 때가 있어요.
그쵸.
그럼 이제 내가 가고 싶은 두 회사 중에 하나를 고르거나 뭐 세 회사 중에 하나를 고르거나 이래야 되는 상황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게 되게 아쉬운데 그냥 후회하지 말고 그냥 그 순간에 최적의 선택을 했다라고 스스로 믿는 거죠. 최악의 선택을 했을지언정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앞만, 그러니까 현실과 미래를 보는 게 과거를 보는 것보다는 훨씬 정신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점점 산으로 가는, 아니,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렇게 2부에서는 선배님의 취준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었는데요. 마지막 질문으로 우리 이렇게 출연을 결심하신 이유와 녹화 진행 소감을 듣고 싶습니다.
사실 저도 취준할 때 정보가 많이 없으니까 그게 좀 힘들었거든요.
네.
사실 뭐 여기 나와서 정보를 많이 드리진 못했지만 그래도 뭔가 한마디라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사회에 기여하고자.
인재 양성에
인재
예,
기여하고자.
양성.
예, 그 인재 제일 그 되게 재밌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말도 많이 하고 사실 회사에서는 말할 일이 별로 없는데 막 같이 일하고 그러는데 뭐 막 사적인 얘기는 잘 안 하잖아요.
그쵸.
아무래도 회사다 보니까 뭐 조용하고.
동료는 동료고 일하는 사람은 일하는 사람.
그쵸.
네, 친구랑은 다르니까.
그쵸. 이 점점 산으로 가는, 아니, 그러니까 점점 <laughs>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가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렇죠. <laughs> 네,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laughs> 선배님의 사회생활도 이제 저희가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출연해주신 덕분에 많은 대학생분들과 취준생분들이 꿀팁 얻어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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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2부에서는 선배님의 취준 꿀팁에 대해서 들어보는 시간 가졌는데요. 네, 다음 달 초에 돌아올 저희 취뽀 가보자고도 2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2탄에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취뽀에 성공하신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가득 담았으니까 꼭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취준 꿀팁만 모아서 제작한 숏폼 콘텐츠도 유튜브에 업로드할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취뽀 가보자고 1탄 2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